할머니 붙잡고 가. 할머니 그냥 따라갈게. 나 참 오늘 출근 안 한 날이구나. 난 간지 알았네. 나는 그냥 모르겠어. 아이고, 웃는 입도 예쁘네. 이야. 아이고, 손도 못 붙잡겠네, 그냥. 미리 사람이 이렇게 늦게 태어나서 일찍 태어나야지. 아이고, 아이고, 잘 가네. 엄마가 1등 가버렸네. 제준도 1등 가야지. 아이고, 아이고, 이쁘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할머니 그냥 넘어가겠네.
조심하세요, 조심.
이거 안 잡았으면.
제준 할머니 천천히 천천히. 할머니랑 천천히. 올라오자.
그래. 형아 손 잡고 가.
재준이 드라이 할까? 드라이 하자 머리.
할머니가 1등 가야겠다.
생일 축하해야겠네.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재준이 생일 축하해요.
무너져.
재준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재준이가 제일 좋네.
안 넘어지겠네.
부르세요.
호해. 호호호.
세게 호해요, 세게.
예!
그러게. 너 타자 같아요.
야, 재준아 이거 들고 있어봐.
이쁘지?
걔랑 걔랑 똑같 친구래, 친구.
아니, 재준이 들고 있어. 재준아 이거 봐. 아, 이거 떨어뜨리니까 여기 놓고 재준이 앉아.
얘네들이 친구예요.
잘 봐, 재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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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 가만히 있어. 사진 한번 찍을게. 그리고 먹자.
아빠 봐, 아빠, 아빠.
재준아 여기 여기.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뿌이.
그 저기 저기 들어갔어.
얘 들고 뿌이.
이건 동영상이에요.
아, 들어, 됐어.
아,
됐어.
예.
아, 아빠
쌤이 엄마 봐요, 엄마.
이렇게.
엄마 봐요.
나도 찍어야겠다.
사진 찍어요.
공주님 됐네.
아, 됐어.
공주님 됐네.
그래야지 이렇게.
재준아. 형도 한 장 찍어줄게.
와.
여기 봐봐.
이거 들고.
재준아 들어. 하나, 둘, 셋.
다리 걸린 것 좀 해봐.
좋아.
사진.
자, 재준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이거 마음에 들어요? 봐야지.
까꿍하는 거야, 까꿍.
감격에 눈물 흘리고 있어.
<laughs> 그러게.
막내 이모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 막내 고모한테.
예,
아까 했어.
했어?
재준아, 막내 고모.
야, 너 늦게 태어나서 뭐 막내 이모한테도 그거 케익 얻어 먹네.
고모야 얘는.
나도 한 10년만 늦게 태어날 걸.
야, 근데
재준아, 다니엘 형이랑 같이 해요, 재준이랑.
다시 쭉 내려. 쭉.
잘했어요.
예.
아이고.
칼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네, 형 주세요.
딱딱해가지고.
그치, 이런 거.
네.
사무엘 저기 아빠 봐, 아빠. 엄마 조금 벗어서 바뀌니까 조금 괜찮겠지. 음식만 같이 안 먹으면 되니까. 어서 오세요.
빨리.
이거 저거 나중에 건너요.
저거 나중에 건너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해줘.
무슨 안녕이야.
제준이 잉어 밥 줘요. 물고기 밥 줘요. Samuel feeding fish. Yeah.
<laughs> 이제 신났다, 신났어. 이거 봐, 많이 모이지.
그러게요. 아까는 좀 듬성듬성 있었는데.
여기 저쪽하고 이쪽에 있고.
아까는 여기 듬성듬성 보였는데 지금 주니까 막 몰리네요.
얘 이거 까는 거 있다. 한번 사진 찍어.
네.
제준, 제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커피 흘릴까봐 내가 여기다 놨어. 응? 제준. 또 밥 줄까? 또 밥 줄까? 잉어밥? 잉어밥? 응, 됐어. 응. 야, 진짜 많다.
예, good job, Samuel.
응, 좋아. 어이구, 잘하네. 응. 어이구.
Look at the yellow one.
응. 짱! 저기 양도 있다. 양, 곰, 팬더. 아, 진짜는 아니고. <laughs> 응. 아이고, 잘하네.
오. 그러게요.
아, 이쁘다. 색깔 노란 거, 뭐, 비단. 제준아. 응? 또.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저 물고기예요? 분수예요? 분수했어요? 분수?
고기 fish.
네, Samuel feeding fish.
현우는 저기 꽤 많네.
Those are koi.
The koi is fish.
아, 어디 있을까요?
아, 여기 또 주세요.
Well, I'm saying the names of the fish.
Okay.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아이고 그래.
멋있어.
우와, good job.
Look, they're fighting for it.
Yeah.
응. 어. 어이구, 잘하네.
에이, 거기다 버리면 아까운데.
Wait, no, Samuel.
아까운데, 거기다 버리면.
그래도 몇 알은 물에 떨어지긴 했네요. <laughs> 재준아, 멀리 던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재준아, 멀리 던져요.
오, 잘하네.
그렇지.
응?
네, 멀리 던져요, 재준아, 멀리 던져요. 예.
네, 여기. 어이구, 잘하네. 응. 됐어.
Good job. 예, Samuel feeding fish.
It's a sad looking fountain though.
예.
잉어가 그렇게 생겼나 봐. 난 새우깡 주는 줄 알았어. 그때 우리 저기 막,
새우깡은 갈매기 아니에요?
갈매기, 아니, 우리가 그때 거기, 저쪽에 그 포천 거기, 무슨 배 탔지? 무슨, 아우,
세뮤 멀리 던져요, 멀리 던져. 예.
응. 거기서 배 타면서 우리가 저기 줬잖아. 거기, 화신 뭐 백화점 옛날에 있던 자리라 그러면서 서울에 있는 화신 아니야.
아빠요, 아빠요.
아빠 해요? 오케이, 아빠 해요.
그쪽으로.
갈매기도 있잖아.
거기 갈매기였어?
자, 아빠 던집니다.
그래서 새우깡 준 거야?
아빠 던졌어요.
아유, 신났어. 사람 저렇게 많이 나고 2층에도 있고 2층은 편해.
재준 해요. 멀리 던져요. 그렇지.
응?
그쵸. 아이고, 잘했어요.
이거 한 번 하면 다음에 last다. 자, last.
이제
이제
엄마예요.
엄마예요.
어휴, 재준아 이거 마지막 last.
엄마 했어요. 이제 재준이 마지막 해요.
마지막.
재준이 마지막.
오, 잘했어.
끝. 다 했어요.
All done.
그쵸. 재준아, 재준아.
There's so many fishy.
Yeah, so many.
Fishy got to eat it.
재준아, 큰 고모 감사합니다 해야죠.
감사합니다.
큰 고모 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배꼽 인사. 손, 배꼽 인사. 갑자기 방향도 여기야. <laughs>
예!
예.
아, 그걸 해갖고 네가 저기다 올리는구나.
Good job. 네. 재준아, 뛰어봐요. 저 가서 뛰어봐요.
Are you done?
한 번만 뛰어봐요, 재준아. 아빠 좀 찍게.
그래, 한 번 뛰고 언니 나.
더 들어가서 쭉쭉 뛰어요. 그렇지.
힘든가 봐. 힘들어.
It's not
<laughs>
재준아, jump, jump, jump in the middle.
fun without anybody in it.
Okay, good job. Oh yeah.
잘 뛰네. <laughs> 신났어. 아유, 에너지 발산돼서 제가 이래서 살이 안 찌나 보다. <laughs> 먹기는 잘 먹어도.
집에서도 엄청 뛰거든요. 그리고 한국처럼.
아니, 이렇게 뛰는 게 좋아.
Yeah.
이런.